안녕하세요. 저희는 3조고요. 저희는 오늘 ActiveX랑 실버라이트에 대해서 조사를 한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일단 여러분 인터넷을 하시면서 이런 잡다 얼마나 많이 접해보셨습니까? 우리는 이거를 처음에는 이게 뭐지? 하고 알아보려고 했지만 나중에는 그냥 결제하기 급급해서 막막 누르기만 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표정은 이렇게 변하고 말았겠고 이렇게 변하고 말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ActiveX가 뭔지 아니면 왜 사용하는지 왜 우리는 계속 그걸 사용해야 하는지도 모른 채로 계속 ActiveX를 누르기만 바빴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ActiveX가 무엇인지, 왜 우리가 ActiveX를 사용하고 있는지, ActiveX가 왜 없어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ActiveX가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ActiveX는 마이크로시스템스에서 만든 자바라는 프로그램에 대응하기 위해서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clears throat> 응용 프로그램과 웹 브라우저를 연결해서 더 좋은 화질, 좋은 프로그램을 보여줄 수 있고 또한 프로그램 언어와 프로그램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왜 ActiveX는 단점이 많은 걸까요? 일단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크롬이나 다른 곳에서는 우린 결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다른 ActiveX들도 크롬에서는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ActiveX라는 것은 오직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PC 환경에 따라 작동 가능성이 다르기 때문에 PC를 옮길 때마다 그때그때 설치를 다시 해줘야 돼서 유지 보수 비용이 굉장히 극대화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입력하고 있는 비밀번호나 결제 시 사용하는 모든 정보가 해킹될 위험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근데 왜 ActiveX는 이렇게 많이 퍼져 있을까요? 일단 ActiveX는 우리나라에서 굉장한 독점을 이루고 있습니다. 저렴한 개발 비용과 프로그램 운용의 활성화를 위해서 큰 몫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laughs> 운영자 비용 절감과 국제 표준화 기능 기준 회피 가능성이라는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업의 이윤 극대화를 위해서 굉장히 상용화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ActiveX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온라인 뱅킹, 공인인증서 제도, 정부 학교 웹사이트 등 거의 대부분의 사이트들이 ActiveX를 100% 활용해야 하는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세계 유일의 ActiveX 체제 장기화를 이루고 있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사람들은 이제 드디어 ActiveX의 단점을 파악하게 됐고 사람들은 ActiveX를 없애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노력의 일단 대표적인 것으로는 ActiveX 대체 기술을 사용 가능, 이런 관련된 법조가 개정이 되었는데 ActiveX 이외의 소프트웨어를 이용하고 싶으면 정부위원회인 KCC의 허가를 받아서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2년 동안 단 하나의 대체 기술도 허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또 아이러니하게도 KCC라는 이 사이트 또한 ActiveX를 사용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laughs> 저희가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액티브엑스를 내쫓으면 안 되지. 바꿀 수 있는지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보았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국내 웹 퇴출을 위한 국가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개인의 노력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국가적인 대책이 필요해야지 이 액티브엑스의 독점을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응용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도입하는 시도를 계속해야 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실버라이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HTML5를 상용화해야 합니다. 이것이 있다면 액티브엑스나 플래시 없이도 기능을 정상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여러 가지 해결 방안 중에 가장 대표적인 실버라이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그 전에 만약에 이렇게 해결 방안이 도입돼서 액티브엑스가 퇴출된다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웹 브라우저의 다양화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것을 하기 위해서 액티브엑스 때문에 인터넷 익스플로러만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액티브엑스를 퇴출한다면 여러 가지 웹 브라우저가 더욱더 다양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웹 문화가 선진화될 수 있고 악성 코드 유포 경로가 축소되게 됩니다. 네. 액티브엑스 다음에 실버라이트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실버라이트는 일단 무엇이냐? 실버라이트는 기본적으로 브라우저 플러그인 기술입니다. 여기서 플러그인이란 웹 브라우저의 일부로서 쉽게 설치되고 사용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플러그를 뽑고 뺐듯이 쉽게 그냥 연결을 하기만 하면 됩니다. HTML만으로 할 수 없거나 하기 힘든 것들을 플러그인을 추가하여서 보다 동적인 웹을 만들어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의 또한 장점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든 웹 브라우저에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실버라이트냐? 그러니까 실버라이트의 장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실버라이트는 디자이너와 개발자가 서로의 역할을 분리하여 작업을 한 다음에 통합된 결과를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협업 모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디어 재생 능력이 뛰어나여 동영상을 많이 필요로 하는 서비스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EBS나 SBS 등 여러 방송사에서도 실버라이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윈도우 응용 프로그램과 심지어는 스마트폰용 앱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시각화에 강력하여 배너, 홈페이지, 웹 기반 미디어 플레이어, 각종 애니메이션 등에도 실버라이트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